안녕하세요. 라이프노트입니다. 오늘 제가 갖고 온 주제는 우리나라의 가장 큰 이슈이기도 하고 아직도 미스터리처럼 풀리지 않는 바로 비혼 그리고 출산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비혼과 출산은 떼놓을래야 떼놓을 수 없는 거죠. 결혼을 해야 아이를 낳고 결혼을 하지 않으면 당연히 출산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요 결혼율, 이 비혼율과 출산율은 상관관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은 대체 현재 어떤 사회이길래 과거에 비해서 아이를 조금 낳고 오히려 결혼까지도 안 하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저랑 생각이 다르더라도 응원해 주시고 재밌게 봐주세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 대한민국은 일단 요 자녀에 대한 인식, 이 배경을 조금 다르게 관점을 좀 다르게 바꿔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90년대와 00년대 세대는 엄연히 자녀에 대한 인식 배경이 다르다. 요걸 기본 베이스로 하고 나서 그리고 우리는 이 이슈에 대해서 접근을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90년대는 어땠죠? 사회적 분위기가 결혼은 기본, 자녀는 필수. 집값도 훨씬 저렴했고 외벌이로도 충분히 집을 구매할 수 있을 정도의 가격들이었습니다. 사교육이나 육아 비용도 상대적으로 덜 들어갔죠. 물론 물가가 그때는 지금하고 다르다, 물가가 좀 저렴했다라고 하지만 어쨌든 그 당시에 그 상태의 물가들은 GDP 대비해서 비싼 거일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과 비교하니까 낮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때 당시 그 상황에서는 뭐 그렇게 싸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사교육이나 육아 비용이 덜 들어갔다라는 거는 물가보다는 접근을 그 당시에 아이들이 뛰어놀고 그리고 공부보다는 무엇을 더 중요시했는지를 생각해 보면 오히려 그 안에 좀 답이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00년대 세대는 어떻죠? 일단 결혼 자체가 기본이 아니고 선택. 해도 그만, 안 해도 되는 그만. 그리고 안 한다고 해서 비난을 받지 않는 때문에 좀 늦으면 그까짓 거 결혼 안 해도 돼 라는 인식이 매우 강하죠. 자녀 같은 경우에는 결혼이 선택적이니까 자녀는 더 선택적이다. 집값은 뭐 넘사벽이죠. 아예 접근이 불가능합니다. 금수저거나 아니면 이렇게 상속이나 증여받을 게 없다면 내 스스로가 결혼해서 부부가 온전히 돈을 모아서 좀 괜찮다 할 만한 집을 구매하기에는 조금 집값이 매매가 불가능할 정도로 많이 올라와 있다. 사실이죠. 그리고 사교육이나 육아 비용, 이거 자체도 들어가는 게 많은데 이거 외에도 들어가는 교육 비용이 더 많아져서 부담이 올랐다. 때문에 오히려 자녀는 더 이런 이유 때문에 더 선택적으로 변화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차이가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의 현재 시대의 사회는 빠르게 변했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결혼의 비혼율과 출산의 저조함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자녀를 낳으려면 결혼부터 해야겠죠. 그래서 이 청년이라고 한다면 19세에서 34세입니다. 청년을 이제 대상으로 결혼의 반응, 긍정, 부정의 반응을 설문조사를 했더니 결혼에 대한 긍정 반응이 전체적으로도 하락세를 이어갔지만 12년부터 10년 동안 22년까지 우리 청년 세대, 특히 결혼의 적령기는 뭐 20대 후반부터 30대 초중반까지죠. 딱 청년 나이들이죠. 청년 세대의 비중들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결혼인식이 바닥을 치고 있다. 하락을 해서. 그 이유는 뭘까 해보면 앞서 말한 그런 인식의 변화도 있을 수가 있겠고요. 더 이상 이 결혼은 청년들한테 일찍 해서 좋을 거 없다라는 인식을 말을 해주고 있는 그런 결과표인 것 같습니다. 자, 결혼을 안 하는 이유가 무언가 확인을 해봤더니 일단 요거는 전체 퍼센트지고 이제 요 옆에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결혼 의향이 없는 미혼들에 대한 반응입니다. 첫 번째, 결혼할 경우 시간을 자유롭게 쓰지 못할 것 같아서 우려가 된다가 69%나 차지했고요. 돈을 자유롭게 쓰지 못할 것 같아서 우려된다 50%, 내 커리어에 영향을 미칠 것 같다 44%. 결국 청년들이 결혼을 안 하려는 성향은 뚜렷해졌어요. 이유는 뭐냐? 내가 희생해야 될 부분 하나도 없다. 그냥 내가 돈을 잘 못 쓰고 내 커리어에 영향을 미치고 내 시간이 없을까봐 모두 다 희생적인 마음은 없고 자기의 삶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자기의 삶에서 잃는 게 많아 보여서 이제는 결혼을 하기 싫다라는 이유가 굉장히 많이 차지했다. 이걸 해결해주면 그러면 결혼율이 올라가고 출산율이 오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또 다른 이유가 저는 생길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현대사회의 청년들은 좀 이기심이 많은 상황인데 물론 사회 구조가 만든 인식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현재 지금의 상태에 청년들은 지금 이런 상태인데, 돈을 자유롭게 쓸 수 있게 하고 시간을 자유롭게 주면 그리고 주고 내 커리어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하면 과연 이들은 결혼을 많이 빨리빨리 일찍 일찍 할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저는 이 외에도 다른 이유가 더 생길 것 같습니다. 참 매우 안타깝죠. 결혼은 안 해도 연애는 한다네요. 자녀는 안 낳아도 연애를 하고 싶은 청년들이네요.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그래도 결혼은 반드시 해야 한다가 전체가 22%, 자녀는 낳아야 된다 30.7%뿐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20, 30대는 거의 전멸이에요. 네, 20대는 전멸입니다. 특히 여성 같은 경우에는 결혼을 반드시 해야 된다가 20대 여성은 없습니다. <laughs> 8%뿐이 안 돼요. 없다라고 봐야 돼요. 자녀는 반드시 낳아야 된다. 오히려 남성들이 20대 젊은 층에서도 더 많이 낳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이를 낳는 주체자인 여성들은 아이를 낳지 않아야 한다. 반드시 낳을 필요 없다가 더 많습니다. 그러면 경영 정년기인 30대 남성, 여성은 어떨까요? 결혼을 반드시 해야 한다. 남성은 32%, 30대 여성조차도 별로 안 늘었습니다. 9.6% 거의 없어요. 결혼은 반드시 안 해도 된다라는 대답이 더 여성들이 많고요. 자녀 또한 30대가 되어도 20대보다는 늘어나긴 했어도 결국 30대까지도 자녀는 반드시 낳아야 한다가 남성이 더 많이 대답을 했고 여성은 대답률이 저조하다. 반면에 연애는 반드시 해야 한다라는 설문에는 남녀가 모두 높은 비율을 차지를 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우리 청년들이 느끼는 이 인간의 본능적인 욕구인 외로움은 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이것을 달래고 해소해야 되는 욕구들은 분명히 살아있다. 그런데 그런 연애의 욕구들은 살아있지만 결혼과 자녀는 또 별개이다. 연애하고는 이렇게 아예 별개로 놓고 생각을 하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자녀를 낳는 거에 대한 인식은 어떠한가? 청년들은 우리 전체적으로 보면 18년부터 22년도까지 한 4% 정도가 전체적으로는 어쨌든 올랐어요. 근데 좋은 건 아니죠. 결혼 후 자녀를 가질 필요가 없다라는 게 올랐습니다. 그런데 청년은 이 중에서 어떻게 올랐죠? 가파르게 더 상승을 했습니다. 7%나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결혼율도 하락했는데 출산을 하지 않겠다고 대답한 청년들이 53% 이상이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22년도가 이 정도니까 24년도까지는 거의 60%에 가깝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희 나라 24년 기준 합계 출산율이 0.75명인가 그렇죠.
이런 이유가 다 있죠. 왜냐하면 결혼율도 지금 하락하고 있고 출산도 하지 않겠다가 증가를 하고 있으니 당연히 출산율과 결혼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녀를 낳지 않는 이유를 살펴봤더니 이유가 좀 더 안타까워요. 대부분 돈 때문이다. 자녀를 키우는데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아이를 낳지 않기로 결심을 했다. 아이가 행복하게 살기 힘든 사회여서 안 낳는 게 나은 것 같다. 자녀를 잘 키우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자녀를 키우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타 등등이 있는데 거의 1위부터 3위까지가 결국 이유가 돈입니다. 자신의 삶만을 위한 적당한 이기심도 한몫들을 합니다. 시간이 없거나 자유롭지 못해서 적당한 이기심도 있는데 주 이유는 돈이었다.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우리나라가 지금 이거를 포인트로 잡아서 지금 저출산을 대비한 정책이 바로 이제 부모급여라고 해서 있죠. 1세, 0세부터 1세까지는 월 100만 원, 최대 100만 원까지 주고, 그 다음 해부터는 최대 80만 원인가요? 70만 원까지 주고, 이렇게 돈으로 조금씩, 조금이라도 이런 구조적인 것을 해결해 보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는 자녀를 낳았을 때 이후의 정책이잖아요, 사실. 자녀를 낳기 전에, 자녀를 갖기 전인 사람들이 자녀를 갖고 싶게끔 정책을 펼쳐야 자녀를 이제 낳는 방향으로 사람들의 방향을 틀 텐데, 사실 부모 급여로만 봤을 때는 구조적인 해답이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젊은 층들은, 청년들은 돈 때문에 이유도 많지만 정부에서 뾰족한 이런 정책들을 쏟아내고 있지 못한 걸 보면 결국 청년들이 이기심으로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보상 심리가 작용을 한 것 같아요. 그런 보상 심리가 결국 이기심으로 한몫을 하게 된 거고, 이런 이기심들이 결국 저출산으로 이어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 세계는 어떠한가 한번 살펴봤더니, 대한민국만 사실 내가 자녀를 낳으면 더 불행할 것이다 라고 인식할 줄 알았더니 지금 세계와 유럽은 우리나라보다 더하다라는 이런 통계 보고서가 있습니다. 우리 이웃나라 일본도 여기 있고요. 한국, 대한민국도 여기 있죠. 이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 무슨 통계냐면, 내가 자녀를 낳으면 자녀가 나보다 더 불행한 시대에서 살게 될 것이다 라는 생각.
그리고 아니다, 더 나은 세계에서 살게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오른쪽인데, 저희 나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대한민국이 매우 크죠. 66%가 불행하게 살 것이다, 내 자녀는. 27% 정도가 더 나은 세상에서 살게 될 것이다 라고 응답을 한 겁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저희 나라보다 더 큽니다. 이웃나라 77%가 더 불행할 것이다, 내 자녀는. 그리고 16% 정도가 더 나은 환경에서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유럽들도 이 아시아 계통 같은 경우에는 좀 긍정 반응이 많지만, 유럽 같은 경우에는 저희 나라보다도 대한민국보다도 더 높은 불행률을 비관론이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탈리, 스페인, 그리스, 네덜란드 다 할 거 없이 모든 유럽 국가들이 대부분 대한민국 수치를 넘어서 자녀 인식에 대해서 매우 비관론적입니다. 이걸 보면 결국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57% 정도가 불행할 것이다 라고 응답을 하고 있는 거고, 평균 34% 정도가 더 나은 세상에서 내 자녀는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대답을 하고 있는 건데, 어쨌든 간에 비관론이 더 큰 거죠. 그냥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인식이 내 자녀에 대한 그 자녀들이 살아가기 힘든 세상이라는 이런 비관론이 기본 베이스로 깔려 있다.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대한민국만 지금 힘든 게 아니죠. 팬데믹 이후에, 코로나 이후에도 그렇고, 굉장히 자영업이 흔들린다, 경기가 안 좋다라고 꼭 대한민국만 그런 것처럼 뉴스에서 떠들어대는 것 같지만, 유럽 선진국들은 더 말할 것도 없이 더 일자리가 없고 많이 폐업을 하고, 그리고 거지들도 많아지고 이런 시대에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외국도 지금 대한민국처럼 느끼는 건 똑같은 것 같아요. 결혼을 안 하고 하더라도 내 자녀는 더 불행한 시대에서 살게 될 것 같으니 오히려 자녀를 안 낳고 둘만 더 행복하게 사는 게 더 나은 세상 같다라고 대답들, 인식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키우기 쉽고 돈이 많은 사람들은 양육비 걱정이 없으니까 출산을 많이 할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오히려 통계를 보더라도 소득이 많은 부부일수록 자녀 출산을 안 한다는 게 확연하게 나왔습니다. 초혼 신혼부부의 자녀 수별, 소득 구간별 현황을 봤는데요. 22년도 기준이라긴 하지만 추세가 그대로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상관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자녀가 없음이 조금 줄었다가 1억 원 이상이 7,001억, 1억 원 이상이 더 늘어났습니다. 반면에 자녀는 연봉별로 따졌을 때 많이, 제일 많은 구간이죠. 요 구간에 제일 많이 낳다가 연봉이 높아질수록 훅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자녀 딱 연봉 7천, 그리고 연봉 1억 이상에서는 자녀를 안 낳는, 자녀를 낳고 있지 않는 현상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사회는 자녀의 기쁨보다는 재산 형성이 더 중요하고 이들에게 우리 MZ세대라고 하죠. MZ세대들한테는 자녀가 웃어주고 그리고 애교 피우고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하는 이런 기쁨보다는 나의 재산, 내가 명품을 입고 좋은 차를 타고 넓고 삐까번쩍한 집에서 사는 그런 재산 형성의 기쁨을 더 중요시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렇게 뭐 연예인들도 보면 아이를 안 갖거나 안 생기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참 제가 봐도 이 부분은 아기를 낳으면 이 연예인 부분은 돈도 많고 해서 성격도 괜찮아서 키우면 잘 키울 것 같다라고 생각한 이런 연예인 부부들도 그냥 아이가 안 생긴다고 낳지 않겠다라고 결심을 하는 부분을 종종 봤습니다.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보면 꼭 키우기 힘들다고 아이를 많이 낳고 덜 낳고 꼭 키우기 쉬운 연봉을 돈을 갖고 있어도 아이를 많이 낳고 뭐 이런 부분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오로지 그 부부가 갖고 있는 생각, 신념만 존재를 하고 그것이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30대 이하는 절반 정도만이, 60세 이상은 90% 이상이 자녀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 통계를 보시면 나의 자녀가 있어야 한다라는 설문에 대한 조사인데요. 파란색이 남자고 빨간색이 여자입니다. 그런데 조사 통계를 보면 생각보다 출산을 하는 주체인 여성이 남성보다 자녀 유무에 대해서 부정적인 게 저는 놀랐습니다. 여기 보시면 나이대별로만 보더라도 나의 자녀가 있어야 된다라는 대답 중에서 여자는 응답률 대비해서 매우 적었습니다. 특히 40대, 50대 같은 경우에는 나의 자녀가 있어야 된다라고 남자들이 더 많이 대답을 했고요. 30대 같은 경우에도 여성은 49%, 남성은 57%. 이거는 중복 응답이 있기 때문에 딱 100%에 맞진 않는다고 해요. 어쨌든 남성들이 모두 더 아이를 갖고 싶어 한다. 나의 자녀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미혼이냐 배우자가 있냐 자녀가 있고 없고에서도 차이가 크게 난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어떤 통계에서든지 남자가 더 여자보다 나의 자녀는 있어야 된다라고 대답을 한 상황입니다. 보통 결혼을 하면 자녀 계획 같은 경우에는 여성 출산의 주체가 여성이기 때문에 여성 쪽의 의견을 많이 따라가죠. 그런데 이렇게 여성의 의견 자체가 자녀를 낳는 것에 대해서 생각이 별로 없다면 당연히 저출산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녀는 결혼하지 않아도 낳을 수 있다라는 설문에는 다행히 찬성 반, 반대 반이었습니다. 사실 이거는 반대가 더 많아야지 맞죠. 근데 시대가 좀 많이 변한 것 같아요. 결혼하지 않아도 자녀를 낳을 수 있다라는 게. 사례수 1000명을 이제 기준으로 해서 결혼을 해도 자녀를 가지지 않을 수 있다. 결혼을 하지 않아도 자녀를 가질 수 있다라고 통계를 내봤더니 53%, 53% 반반이었습니다. 딱. 근데 여성 비율에서 결혼을 해도 자녀를 갖지 않을 수 있다는 인식이 매우 높게 나타났습니다. 뭐 나이대도 나이대지만 사실 결혼 적령기인 20대 후반, 30대 초반에서도 여성이 매우 높게 결혼을 해도 자녀를 갖지 않을 수 있다. 이 말은 결혼을 해도 자녀를 가질 의향이 없다라고도 해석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성들이 많은 비율에서 인식이 자녀를 안 낳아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의외로 남성들이 더 아이를 갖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생각이 다른 남녀가 결혼을 하고 또 자녀 계획을 세우다 보니 점점 옛날에는 3명이었다면 지금은 2명 아니면 1명, 2명도 많죠. 다자녀죠. 지금 2명은 1명 아니면 안 낳기, 이런 기준으로 계속 자녀 계획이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는 누군가가 계속 강요할 수는 없죠. 강요한다고 낳는 부분도 아니고요. 오로지 사회적 분위기와 구조와 시스템에 의해서 둘 부부가 정하는 거죠. 그런 분위기와 시스템 구조를 나을 수 있게끔 바꿔야 되는 게 시급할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는 자녀를 강조하는 사회였나? 라고 생각을 해보면 대한민국 사회가 보수적이고 좀 유교적인 사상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라는 걸 느낍니다. 이번 설문조사를 통해서.
보면 우리 사회는 부부에게 자녀를 가질 것을 강요하는 분위기다. 56%가 그렇다라고 대답을 했고 42%가 그렇지 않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연령대별, 성별, 혼인 여부, 자녀 유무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이것도 여성들이 느끼는 경우가 더 많았고요. 연령대에서도 40, 50대가 급격하게 많았고 30대부터 쭉쭉 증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우리가 자녀를 갖고 결혼을 했으면 자녀를 갖고 있지 않으면 왠지 자꾸 시댁, 시부모, 친정 뭐 할 거 없이, 아니면 회사 동료, 아니면 친구, 알던 지인들이 왜 너는 아이를 안 낳아? 라고 하면서부터 무언가에 너 자녀 좀 꼭 낳아라 라고 강요를 하는 건 아니지만 너 왜 아이를 안 낳아? 지금 몇 년이 됐는데 아이를 안 가져? 계획은 없는 거야? 이런 식의 좀 우회적인 표현으로 돌려서 물으면서 사실 강요 아닌 강요를 하게 됩니다. 이게 아직도 우리 대한민국에 남아있는 조금 부정적인 사상과 생각인 것 같습니다. 사실 아이 결혼을 하는 것도 오로지 그 둘만의 결정인데 자녀를 낳는 거는 더 그래야겠죠. 둘만의 결정이 따라줘야 되는데 사실 옆에서 자꾸 하라라고 하면 하고 싶다가도 하기 싫어지는 게 사람 마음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자녀 출산과 양육의 문제라면 더 크겠죠. 내가 낳으려고 준비를 언제 해야지? 왜 안 생기지? 조금 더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봐야겠다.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더 거기다가 강요를 하면, 강조를 하는 분위기가 되면 더 스트레스 받기도 하고 낳으려고 생각을 했다가도 낳기 싫어지는 그런 무언가가 분명히 있고 존재를 합니다. 때문에 무엇이든지 어떤 사회 현상에 대해서는 분위기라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지금도 저희 대한민국은 자녀를 강요하는 사회와 분위기를 만들어버리면 더 저출산의 길을 걷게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절대 이거는 조금 아직도 만약에 저를 포함한 지금 시청하고 계신 주변 사람들에게 강요하는 부분이 있다라면 이거는 꼭 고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잘 생각해보면 자녀에 대한 인식 자체가 지금이랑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옛날에는 자녀 출산이라고 하면 생산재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 생산재라는 건 뭐냐? 우리 가족에 도움이 되는 거죠. 돈을 벌어다 주는, 이렇게 인식하는 문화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그게 생산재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집안에 자녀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일할 사람도 많아지고, 한마디로 자녀의 수가 곧 경제력과도 연결되는 시대를 살았기 때문에 자녀가 생산재라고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어떻죠? 농경사회가 아니다 보니까 자녀가 많을수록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런 시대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생산재가 아니라 열등재가 돼버렸다. 많을수록 돈이 많이 들고 많을수록 말을 안 들어서 나의 속을 긁어놓고 스트레스가 쌓이고, 그러니까 나한테 플러스가 되는 개념이 아니라 자꾸 마이너스가 되는 개념으로 자녀라는 게 인식이 돼버리고 받아들여지는 사회 분위기가 되고 있는 것이다. 정부는 정책을 펼치려면 이런 부분을 조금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의 간단한 정리를 해보면 저출산, 비혼율 이런 이슈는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이 잘 안 되고 있죠. 어쩌면 영영 해결이 안 될 수 있는 문제일 겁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 나중에 지나고 나서 돌이켜보면 또 해결이 되어 있는 문제일 수도 있어요. 이 말은 뭐냐? 딱 핀셋처럼 정책을 하나 펼쳐서 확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회 분위기가 계속 바뀌고 변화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사회에서 저출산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무언가 쏟아내고 정책들을 언론에서 청년들은 왜 결혼 안 하고 비혼율이 어떻고 출산율이 저조하다 이런 기사를 자꾸 내보내니까 사회 분위기가 계속 그런 줄 알고, 그리고 계속 그렇게 되어가는 건 줄 알고, 되어가야만 하는 줄 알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결혼을 하려는 인식들이 자꾸 바뀌고 출산을 하려는 인식들이 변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이슈, 좋은 기사들을 많이 내보내서 또 사회적 분위기도 반전시킬 필요도 분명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안 좋은 점을 반영하는 것도 좋지만 좋은 점도 많이 사회적으로 보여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사회의 분위기가 변화할 수 있다. 그래서 저도 그렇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해결책을 내놓으라고 하면 딱 이런 정책을 펼치면 됩니다라고 내보낼 수는 없지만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저출산 그리고 비혼, 이걸 해결하려면 냅둬라. 가만히 냅두면 그 분위기에 휩싸여서 내가 해야 되겠구나 싶어서 결혼을 하게 되고요. 결혼해서 아이를 안 낳으려고 하는 딩크족이더라도 나중에는 옆에 가족이 한두 명씩 아이를 낳고 행복한 모습을 보면 자연스럽게 딩크족도 아이를 낳으려고 노력을 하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너무 아이를 낳으려고 노력하지 말아라. 너무 결혼하게 하려고 노력하게 하지 말아라는 게 저의 생각 정리입니다. 그냥 냅두면 요즘 세대들은 알아서 잘하는 세대라는 거. 그저 국가 차원에서는 무언가를 더 해줘서 늘리려고 하지 말고 손실이 없도록 막는 차원에서만 정책을 펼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